얘는 B에 관련된 거네. 일단 일단 얘 이름 마킹 다 돼 있고, 이름 마킹 돼 있으니까 얘는 볼 필요 없고, 얘를 좀 표기해야 되겠네. 일단은 Y축에 가까운 데부터 일단 잡아보자. C는 B들을 2대 1로 내분하고, 그럼 여기가 2K 되고, 여기가 잘 안 보이겠다 친구들. 여기가 2K 되고 여기가 K 되겠죠. 그 다음에 3대1, B는 AC를 3대1, B는 AC를 3대1, 3대 1인데 1이 2K잖아. 그럼 이 새끼가 3배니까 6K. 아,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 자, 이래 해서 뭐 구하란 건 바로 구하면 되겠네. AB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네. 이게 이래 풀면 되겠네. 내려 이렇게. 내려, 내려, 내려. 이렇게 내려서 그러면 얘는 K 되고 좌표가 마이너스 K 이래 안 해도 됩니다. K 값이 음수라 생각하면 돼요. K. 집어일 때 마이너스 되면 괜히 개 복잡해. 그러면 얘는 3K, 2K 아니다. K만큼 가고 2K만큼 갔으니까 3K. 그리고 얘는 9K. 자, 지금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얘들을 집어넣었을 때 그때 뭐 Y값이 같잖아. 얘들을 집어넣었을 때 그때 Y값이 같으니까 같다라고 그냥 A는 B는 C다 줄줄이 B는 하나 땡겨줘 버리면 쉽게 구하겠는데. 그리고 어차피 얘가 뭐 거듭제곱이니까 A는 B는 C다가 거듭제곱 형태면 는 K라 잡고 풀어버리는 게 개꿀 방식. 자, 집어해볼게. 일단 여기다가 K 집어넣으면 B에 마이너스 K 승되고 같다 Y값이 3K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B좌표의 Y값이나 C좌표의 Y값이나 A좌표의 Y값이 같잖아. 5분의 1에 3K 승되고 그 다음에 저기다가 9K 집어넣으면 A에 마이너스 9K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얘 지금 A 구하라는 게 뭐냐면 A3승 B를 구하라 했나? 근데 이건 AB를 구하는 게 아니고, 이런 문제는 많이 풀어보셨다라면 알겠지만 얘를 L로 잡지. L로 잡아서 뭐냐면 일단 AB 5분의 1에 관해서 정리를 해버린다. 그러니까 B의 마이너스 K승이 L이니까 그럼 B는 뭐가 되냐면 L의 마이너스 K분의 1승이잖아. 나머지도 그런 식으로 정리합니다. 그럼 5분의 1은 뭐가 되냐면 L의 3K분의 1승 될 거고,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9K분의 1승 되겠지. 지금 구하란 게 뭐냐면 A3승 B야. A3승 B인데 이거 똥배짱 튕구면 된다고. 이래 해보면 얘가 분명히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될 거라. 말이 그렇게 고안된 디자인된 문제니까. 그럼 A 대신에 A가 이거니, 잠깐만, 뭐 미친 짓거리를 했노. L을 빼먹고 적어놨네. 마음이 급해서. 그럼 L의 마이너스 9K분의 1승의 3승에 B 대신에 또 찾아보면 되지. B가 뭐냐면은 L의 마이너스 k분의 1승. 이거 정리하면 뭐 답이 나오겠지 뭐. 정리하면 L에 마이너스 3k분의 1승 곱하기 L에 마이너스 k분의 1승이 될 거고, 얘는 L에 지수의 덧셈 밑이 똑같으니까 얘 빼기 k분의 1 하면 되겠지. 그러면 L에 통분하면 요 3 적고 요 3 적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3k분의 마이너스 4승 나오겠네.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은 얘를 알고 있잖아 지금. L의 3k분의 1승이 5분의 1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약간의 조작질만 해주면 되겠네. 그럼 L에 3k분의 1승 놔두고 나머지 새끼를 푸시시켜버리자고. 그럼 얘가 잠깐만 보자. 이거 두 번을 적어놨노? 얘죠 얘. 내 뺄셈 못하는 등신도 아닌데 왜 이래놨지? 되면 여기다가 뭘 곱하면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조작질 해놓으면 얘가 이거니까 얘 대신에 5분의 1을 집어해버리면 될 거 아니야. 대입법 써. 그럼 5분의 1에 마이너스 4승이니까 그럼 5에 마이너스 1승에 마이너스 4승이니까 5의 4승 6이어 나오겠네. 625. 주관식인가? 답은 얼마가 되냐면 625가 답이 되겠습니다.